자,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이건 뭐냐면 관계와 만남에 있어서 분명한 구분과 경계를 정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우리의 모든 만남 가운데에 뭔가 어둠이 있고 불의가 있고 잘못된 것이 많이 있는 그 모임과 그 사람을 떠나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육과 영을 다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두 번째, 불륜입니다. 이건 성경에서 아주 무섭게 다루는 죄 가운데 하나예요. 그 대가가 참혹합니다. 자, 그러면 불륜을 막는 방법은 뭘까? 성경에 보면 싸우라고 얘기 안 하고 피하라, 도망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불륜을 막는 방법은 가정에 충실하셔야 돼요. 여러분, 잠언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하나님께서 내게 짝지어준 그 배우자에게 충실하라는 거예요. 그것으로 즐거워하고 만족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가정을 지켜낼 수 있고 제대로 사랑하는 건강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마지막에 동성연애, 잘못된 관계예요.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성경에서 여러분, 동성애의 성범죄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이 가증한 일이 합법화되고 사회에 떳떳한 것으로 나오는 것을 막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동성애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해줘야 합니다. 자, 오늘 결론의 말씀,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새 번역으로 읽고 마칩니다. 불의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음행을 하는 사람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나 간음하는 사람이나 여성 노릇하는 사람이나 동성애를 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